자, 공심채입니다. 공심채를 따고 있습니다.
맛있겠다. 아니, 맛없겠다. 고구마 아니야? 물속에는 고구마?
이게 공심채래, 공심채.
공심채야.
고구마처럼 닮았는데 고구마 딱 초기.
이건 산 공심채. 우리 한국에서 먹는 거는 사람 키우고 이거.
이거는 물에서 크는 공심채래. 달팽이.
<laughs>
잠깐만, 공심채.
공심채가 엄청 많다. 와. 이렇게.
시골에서 사는 거는 이건 맛이야.
물 빠지면 또 이거 다 걷어야 되겠네.
응?
물 빠지면 이거 공심채 다 걷어야 되겠어.
아니, 지가 알아서 죽어.
죽어?
죽어. 물 올라오면 다시 살아.
아, 똑똑한 놈들이네.
그래.
<laughs>
당신 안 똑똑한데. 이건 어렸을 때 진짜 이건 채소야.
아, 여기는 엄청 좀 시원하다.
아?
이쪽은 대나무가 있어서 그런지 좀 시원해.
그렇게. 이건 여자. 이거.
야자야?
어.
한번 뽑아봐.
아,
이놈아. 왜 뽑아? 터원아 재밌어?
아휴.
재밌다.
재밌.